미야. 윤호는 만약에 이런 상황 되면 어떡할 건데?
구하러 가야지.
근데 그 민정이가 그거 잘생긴 원주민이랑 결혼을 했어.
찾으러 잡으러 가야지.
그래?
잡으러 간다고? <laughs> 찾으러 왜 잡으러 간다고?
아니 그거 어
초대 갔어요?
응.
행복을 빌어주는 게 아니라 그냥 잡으러 간다고?
아, 진짜 웃긴다.
어, 나 위장병 났는데?
그냥 마셨어?
실수로 마셨어.
몇 개 있어야는데요?
두 개.
일로 와봐, 일로 와봐. 이거 숯 먹어, 숯.
술 먹어?
응.
수술 먹는다고?
헐. 응, 아니, 사라졌어. 나 더럽대.
시설이.
어?
아이, 더러워.
어?
윤호 씻는 거 싫어한대.
어, 먹고 기생충 생겼지. <laughs> 나 진짜 난.
<laughs> 오빠 진짜 가지가지 한다.
아, 나 버섯 먹어야 되는데 구데기 먹었어. 뭐야, 나 식중독 또 걸렸어.
뭐 먹었어?
안 먹었어.
그럼 도대체 왜 그러냐?
식중독이 아닌 거 아니야, 그러면?
위장인데? 위 모양인데?
그러면 식중독이 회복 안 된 거겠죠?
그런가?
식중독 몇 스택씩 쌓여?
아이, 발진 또 걸렸어.
<laughs> 아니 이게 뭐 별 이상을 다 걸리노.
이게. 아이, 버섯도 상했어. 아이.
진짜 웃긴다.
아, 이게 마음에 안 든다. 알 수 없는 버섯 하얀색 이거 먹어도 될까?
어, 여기도 그 집도 괜찮은데 너 평지 있고 너 좋은데?
여기요? 여기 지으실래요?
헐, 나 토했어.
어, 야, 토한다 얘. <laughs> 왜?
뭐, 하얀색 버섯 먹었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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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윤호 가만히 있어 거머리.
하얀색 버섯 먹었어?
됐다.
응, 응.
안 돼. 여기요?
토하는데 윤호? 좀 별론가? 좀 더 넓은 데 찾을까?
뭐, 여기 지어도 되고, 아니면은 일단 살아보고 또 이상하면은 이사 가도 되니까.
그래, 살아보고 옮기자. 어.
아, 뭐야, 잠깐만. 왜 길바닥에서 자고 그래?
어? 얘 왜 그래?
오빠 몸에 벌레 생긴다 그러면?
어? 나도 모르겠지.
아, 이거, 그거, 그 뭐냐. 아, 대나무가 많은 지역 가라 그랬어.
어, 그러면 여기는 아니에요. 여기 대나무 없어요.
음,
아, 맞아, 맞아. 아, 그 건물 짓는데 대나무 많이 들어가요.
음,
어, 뭐지?
뭐야, 이게?
왜?
갈고리.
와, 여기도 갈고리 있어야 돼?
이거 한 명이 나가면 그 나간 시점에서
아이, 나 또 토했어, 이.
얘 맨날 토하냐? 쟤 왜 저래?
오빠 와카도.
시계 모양은 뭐야?
응?
아, 나 단백질 부족하대.
자, 야, 윤호, 그, 고기 뭐, 야,
아니면 그냥 여기서 임시로 집을 지을까요? 이왕 만들어 놓은 김에.
그래, 하나 진짜 안 되겠다.
네.
어, 쟤 윤호, 그 뒤지겠다, 쟤.
그래, 우리 이거 그냥 튜토리얼 경험하고 새로 하지 않을래?
왜?
왜?
나 감당이 안 돼. <laughs>
아니, 회복하면 되지.
나 식중독 6, 6stack 쌓였어.
왜?
나 물 건너는데 갑자기 이거 뭐지? 해골 표시, 온도계, 구토, 돋보기.
아, 왜 아무거나 주워 먹노, 그니까.
아, 이번에 아무것도 안 했다. <laughs>
독, 오빠 독 물렸네, 독.
아,
빨리,
뱀한테 쏘인 것 같은데? 담배잎 찾아야 된다.
어, 빨리 찾자, 담배 찾자, 담배.
헐. 나 일단 잘래. <laughs>
아니야, 아니야, 자면 죽어.
죽는다고?
어,
아, 해독 어떻게 해야 돼?
담배 찾아야 돼, 담배.
그거, 어, 담배 찾아야 돼.
담배 잎 찾아야 돼? 담배 잎 어떻게 찾지?
담배 내가 찾아볼게.
어, 파란색 버섯 먹어야지.
어, 이거 우산버섯이네. 이것도 필요하지.
우엑.
아, 진짜. 아, 왜 이렇게 손이 많이 가?
아, 나 아무것도 안 했다,
<laughs>
그니까요, 그니까요.
이번에.
많어.
아, 주황색 버섯 먹어야지. <laughs>
아니다, 아무거나 먹지 마라.
아, 주황 버섯은 괜찮아.
아, 왜 없지, 담배 잎이? 저 이너 저러다 죽겠는데.
우엑. 나 아무것도 안 했는데 자꾸 토해.
독 걸려서 그런 거 아니야?
그러니까.
그런가 봐. 아, 자니까 식중독 순식간에 사라지는구나.
아, 그래? 몰랐어.
음. 근데 내 에너지도 순식간에 사라지지.
오, 안 돼! 퍽! 퍽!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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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왜,
뒤져라! 블레스 유노!
멧돼지를 만났구나.
왜, 왜,
안 돼!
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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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에요?
어, 어, 우리 찾은 집터.
뭔데, 뭔데? 어, 뭔데? 어, 표정!
왜?
제기요, 제기요. 어, 죽였다, 죽였다.
오씨, 죽였다.
아, 진짜.
뭐야? 무슨 일이 있었던 거야?
아, 일단 이거 치료해야 돼요.
자고 일어났더니.
응.
와, 이거 치료 안 하면 죽거든요.
와,
피 따라가지고.
어, 어, 알겠어, 알겠어.
그거, 창순이 오빠 그냥 붕대 감지 말고,
음.
제 드레싱으로 해야 되는데, 잠깐만요. 아씨, 내 것도 부족하네.
아,
일단 붕대 해놔요, 붕대.
일단 그냥 붕대로 감아야지, 뭐.
와, 나 세 군데 물렸다.
그래도 피는 계속 떨어진다.
네, 이거 회복되기 전까지 계속 그래요.
일단 씻어야겠다.
갈고리, 갈고리.
아, 어, 큰일 났다. 상처 썩고 있어. 제가 상처가 썩고 있어.
빨리 와.
혹시 상처 검은색 됐어요?
어,
그럼 구더기 올려야 돼요. 구더기가 썩은 피부 먹어야 돼요.
헐.
빨리 빨리 와요. 저 구더기 드릴게요. 집에 와보세요.
집 어디야? 집 어디지?
4225, 42, 25.
42, 25.
네.
여기도 구더기, 아, 애벌레구나. 아, 나 급한 대로 애벌레 먹을래.
아, 아니야, 아니야. 먹지 마. 내 지금 불 피울게.
아니야, 이게 단백질인데?
기다려봐. 그거 분별력 떨어진 뒤.
나 분별력 떨어지기 전에 죽겠는데?
아니야, 아니야. 일로 와봐.
나 단백질 0이야.
어, 우리,
아씨, 다 상했네.
어디지? 어디지? 집 어디지?
애벌레, 애벌레 구워 먹어야지.
어, 애벌레라도 구워 먹어요.
음. 청순이 어디 있어?
아, 지금
나 집 못 찾겠어.
일단 청순이 오빠 데리러 가자.
나
뭐야, 불 꺼졌어.
왜?
근데 나도 몰라. <laughs>
어, 왜?
총체적 난국이로구나. 불 어떻게 피우더라?
아까 여기였나?
내가 피울게, 내가 피울게. 오빠 일단 창순이 오빠 좀 데리고 와봐.
어디였?
저러다 죽겠다.
아니, 그거,
야, 잠깐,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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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청순 나 보이지?
앙?
역시.
<laughs>
어디, 어디?
이 방향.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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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있으신 분 뼈?
그래.
뼈 있어요. 뼈 있어요. 저 뼈 있어요. <laughs> 저 상처 썩어요.
뼈자.
어, 어딨어요?
바닥에.
창순이 오빠.
여기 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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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뼈.
어, 어, 어. 여기, 여기, 구더기, 구더기. 잠깐만요. 버렸어요, 버렸어요.
구더기, 내 구더기. 큰일 났다.
응.